자연의 웅장함. 고양이가 되고 싶어. 여자친구 던지기.
Are you ready?
유쾌한 언니.
Help me!
이번엔 실패. 여기서 이러면 안 돼.
Wow, fantastic, baby.
멀리 뛰기 하는 언니. 장난꾸러기.
어이가 없네.
춤 실력 뽐내기. 개빡치네 진짜. 깜짝이야.
가지가지 한다 진짜. Are you ready?
Oh, shut up.
시원한 맥주나 한잔할.
날 잡을 수 있겠어?
잡았죠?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다들 열심히들 산다.
뭐해?
What are you doing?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잠깐만 사진 좀 찍을게.
안녕하세요.
눈치 좀 챙겨. 워킹은 이렇게. 주차를 왜 이렇게?
차빼기.
술은 몸에 해로워. 시댁에 온 며느리.
Wow, fantastic, baby.
엄청 놀란 남편.
어이가 없네.
항상 조심해야 돼.
Are you okay?
이 새끼가 진짜!
패션쇼 대참사.
Are you okay?
이쪽으로 오세요. 야! 어허. 일타사피.
Quadra kill.
불꽃놀이하는 언니. 날개를 활짝 펴고. 장난꾸러기 남편. 철봉하는 언니.
Oh my!
월드스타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도.
무시하지 마라.
이 새끼가 진짜!
여자들의 기싸움.
뭐지? Help me!
조심조심.
Oh, shut up.
구독자님들 어깨 피시죠?
3, 2, 1.
옷 좀 골라줘. 1번, 2번. 우리 게임 하실래요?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이 새끼 입만 벌리면
항상 안전운전.
페이크다.
러닝 뛰는 중.
Oh, shut up.
와인은 손맛이지.
No, no.
장난 좀 그만 치자.
Are you ready?
몰래 카메라.
겨울엔 스키지.
뭐지?
동물 괴롭히지 말자.
이 새끼가 진짜!
새로 입학한 신입생.
오빠, 나 이쁘지?
여자를 돌같이 봐라.
비나이다.
나 이쁘지?
즐거운 청소 시간. 경기장에 나타난 마법사. 항상 조심해야 돼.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몰래 카메라. 장난꾸러기.
뭐지?
동물 괴롭히지 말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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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영화 보러 온 제이슨. 달려라 기차야. 바이바이. 장난꾸러기 남편. 음식 나왔습니다.
아, 왜 이래 진짜 미쳤나봐 진짜.
장난꾸러기 남편.
이 새끼가.